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서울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지하 쇼핑몰 고투몰의 숨은 보물들을 찾아보려 합니다. 순면으로 피부에 자극이 없는 가성비 좋은 양말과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의 원피스와 바지는 가볍고 시원한 소재로 통기성이 좋아 봄부터 여름까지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또한 주부들의 개미지옥이라 불리는 품질도 좋고 가격도 저렴한 주방 욕실 필수 아이템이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10,000원이래. 이런 것도 그냥 10,000원. 이건 2만, 니트는 29,000원.
그건 29,000원이요, 원피스?
아, 여기 우라가 있구나.
짧게 있어요, 길게 있어요?
예, 짧게 있네. 이걸 그냥 이렇게 일자죠? 근데 이게 벨트를 해놓은 거지?
충분히 맞으세요.
프리 사이즈?
네, 프리 사이즈.
이게 29,000원이요?
29,000원.
이거는 바람막이. 어머, 이거 괜찮다. 아주 얇고 막 뭐라 그래. 약간 실크 같이 부드럽고 이렇게 얇어. 근데 색도 괜찮고, 그치? 35,000원. 흰색도 있다. 35,000원.
바람 막아주겠네.
괜찮아. 응. 그냥, 아니 그냥 이거 너무 얇아서 그냥 넣고 다니다가 에어컨 그런 거 있어.
방수도 될 것
응. 가격이?
이것도 29,000원.
이런 것도 29,000원? 원피스. 네. 그치? 이쁘지? 원피스. 괜찮아, 저거. 그치? 저런 게 입으면 편해. 저런 게 입으면, 아, 이거는, 아, 이렇게 된 거네. 이거 하나 겹이 있어. 뒤에 지퍼가 있고, 검정도 있고.
여름에 입는 거 계산하고.
괜찮을 것 같아. 그치? 19,000원. 옷이 싸다.
19,000원.
올해 유행인가 이게?
싸.
목소리 들으니까 유튜버에서 이거 했죠?
어떻게 하셔?
목소리가 특이해서 내가 가끔 보거든. 옷 소개 많이 해주시고 남대문 수입상가.
남대문 많이 가요.
예.
네네네네. 어머, 여기서 뵙네.
오늘은 일로 나온 거예요.
어느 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얼굴에 대부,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럼 이거는?
색이 얼굴에 이게 받아요. 그냥 남이 객관적으로 볼 때 자기한테 받는 색이 있잖아.
나도 이걸 추천했거든. 저 유튜버 잘 보고 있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여기서 뵙네.
<laughs> 그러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진짜.
예, 예.
엄청 반갑네.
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하늘아, 감촉도 좋고 괜찮은데. 여기가 원피스가 이쁜 게 많네. 이것도 이쁘지 않아요? 이것도 편하면서 다 여름에 이게 편하면서 입으면 하나만 딱 입고 나가도 원피스가. 이것도 그렇고,
정장식 캐주얼 다 괜찮아요.
이것도 그렇고. 사장님 가격대는 어느 정도 돼?
얘는 59,000원.
저 요거는
29,000원.
이게 싸구나.
얘는 내가 8,000원짜리 현금만.
여기도 좀 카라가 있고 더 저게 정장 느낌 나고 길고. 이거 괜찮아. 한번 대봐도 되나요?
파란 게 있어, 파란 게. 파란 게 없어요? 잠깐 봐드릴게요.
못 찾았어 내가. 이렇게 봐봐. 이게 편하게 놀러 가서 이거 하나만 딱 입고 뭐 벨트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laughs> 그치? 어? 가볍고 시원하고. 여기다가 추우면은 가디건 얇은 거 하나 걸치면 되고.
이게 더 낫다.
이게 낫지? 제일?
음.
이건 감이 뭐예요?
감이 약간 시폰 소재, 시폰. 안감도 돼 있어요, 밑에는.
안감도 돼 있고.
그 비침도 없고.
요 위에는 안 비칠까? 저거 그냥 입으면 스키니.
안 비쳐. 스킨 브라 하면 절대 안 비쳐요. 벨트 푸셔도 되고.
이거 벨트 풀면은 내가 입을 수 있을까?
어우, 충분히 입죠.
17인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다. 예.
10,000원이요?
편하게 입고. 사장님 요런 건 얼마해?
29,000원.
근데 이게 붉은색밖에 없어요? 붉은색?
파란색 있어요. 아까.
약간 이런 바지가 이런 무늬가 다 있네.
근데 이제 그 다음
이것도 이쁘지 않아?
뒤에서 남자 두 번이.
아니, 그러니까 요거는 이게 딱 라인이 핏이, 근데 얘는 이렇게 좀.
아니요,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네.
그래요?
소재가 둘 다 얇아요.
이런 거는 좀 그렇지.
여행 갈 수 있어.
이거는 좀 일상에서 입기는 그래.
여행 핏이야.
일상에서 입기는 그래. 앞에 있는 거랑 같은 거예요. 저게 세일한다고 이렇게 다른 거예요. 이거는 약간 마에다가 여기는 매끌매끌하고 그냥 면티고. 요게 요거구나. 얘가 이거구나. 얘하고 같은 거구나. 이것도 괜찮지 않아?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이게 자켓처럼 이렇게 하얀색 있고, 어? 이게 하얀 티에다가 이렇게 걸쳐도 되고, 요거 하나만 입어도 이쁘다. 소매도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이쁘네. 이것도 괜찮고. 이거보다는 이게 더 자켓 느낌은 나네. 그치?
얘는 22,000원이고요. 얘는 76,000원.
요거는.
네.
아, 요건 색이 뭐가 있어요?
베이지색이요.
이런 바지도 괜찮다. 편하고. 그치? 위에 뭐를 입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이게 마바지인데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것도 이것도 마바지인데 이건 통이 좀 크지? 이런 색깔도 이쁜데, 그치? 색깔 이쁘지? 요 색깔도 이것도 괜찮아.
보세요.
이것도 이쁜 거 같아.
5만 원이요.
이것도 이쁘다. 뒤에는 이렇게 돼.
응.
뒤에다
이거 아니지?
15,000원. 어머, 괜찮다, 야. 내가 하나 사야 되겠다. 15,000원이면. 네. 좀 약간 7부 정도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은 짧아. 7부까지는 안 되겠어. 반팔. 근데 색은 이쁘다. 이쁘지 않아? 화사하고. 이거 색깔이 약간 칙칙해, 이제. 이거 보자. 이거 청 시스루다. 어머나. 청 시스루. <laughs> 이거 있잖아. 이렇게 오픈해갖고 걸치면 괜찮진 않을까? 오픈해갖고 걸치면. 되게 멋스러운 옷이야.
내가 왜 필요해?
같은 분위기야. 같은 분위기야. 보라. 15,000원. 이건 좀 짧다. 길이가 짧아. 바지가 이건 5,000원이래네. 5,000원. 편하게 그냥 막 입으면.
가방. 가방은 작은 거 10,000원, 큰 거 13,000원인데 13,000원 드려요. 끈은 안에 있고요.
총정리 세일하는.
되게 많아.
내 교회는 다른 거 더 필요한 거 없나요? 예쁜 거 많으니까
19,000원.
안 돼, 천천히 가야 돼.
이것도 19,000원.
그런 맛이 있어야지.
이게 천이 뭐예요?
면이에요, 면 100%. 면? 예. 그러니까 외출하고 구겨지면 이렇게 물 뿌리면 그냥 다 펴져. 35,000원 예, 없어요.
사이즈는 없습니까?
그러다 보면 젊어 보이고 사진 잘 나와요. 요거는 13,000원.
얘는 13,000원이에요?
네.
뭔 좋았을 게 뭐에 씌어가지고.
지금 25,000원씩 팔고 있어요.
25,000원?
29,900원인데
아, 그래. 허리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구나. 이런 나시가 19,000원이래.
이런 거는 그냥 반팔은 2만 원. 이거는 29,000원. 이런 주름 바지가 29,000원이래. 싸다.
아니, 39,000원이구나.
39,000원. 티가.
가격이 좀 다르다.
이것도 39,000원이다. 이쁘다 이새. 그치? 은은하니 윤기가 돌고 질감이 이래.
플리체 이거.
플리츠야 이게. 29,000원. 이거 39,000원. 거기 그 집에 있었던 그런 거야. 그치? 꽃무늬. 여기는 다 정리 세일을 한다네. 냉감 이불도 있어요. 차구나. 냉감 이불이라더니 차네. 만지니까. 이런 것도 있고. 이게 치마네. 이거 괜찮다. 그치? 괜찮지 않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컬러는 이쁘네. 그치?
그다음에 이게
한번 알려주시죠.
자, 인기 있는 거, 예, 5개월 동안 품절됐다가 들어온 폴란드 수세미.
예.
여기 보시면은 스크래치가 안 나요.
예.
노음칠. 왜냐?
그러니까는 저거요.
되게 깔깔하거든요.
주방에서 쓰는 거?
주방뿐만 아니라 여기 뒤에 보시면은 접시, 인덕션, 뭐 싱크대, 냉장고, 욕조, 거울 다 닦아도 되는데 얘가 면 소재라서 삶아도 돼요.
예. 아, 그래요? 그래요. 근데 뭐 까치까치한데 근데?
철이 아니에요. 네, 깔깔한데 면 소재라서.
내 유리 그런데도 괜찮을까?
네, 유리도 제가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TV 닦아도 된다고?
네, TV 닦아도 스크래치가 안 나고.
기스가 안 난다는 거.
어머나 세상에.
그래서 밥통에 밥알 같은 거 걷어낼 때 계란찜 해먹고 탄 냄비, 후라이팬 같은 거 닦을 때 좋아요.
계란찜. 어머, 그래요?
그 다음에 실제로 백악관에 배치되어 있는 백악관 탈취제, 신발장, 옷장, 남자방 호레비 냄새, 담배 냄새, 술 냄새, 하수구 냄새, 냉장고 문 열었을 때 김치 반찬 냄새까지 싹 다 잡아줘요. 실제로 백악관에 배치되어 있어서 별명이 백악관 탈취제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3개월 동안 써도 찢어지지 않는 초강력 라텍스 고무장갑. 만약에 이런 데 없을 거야.
아, 예.
한 달 안에, 한두 달 안에 찢어지고 하면 빵꾸 나잖아요.
예.
가져오세요. 제가 책임지고 교환해 드릴게요. 안에 면 코팅 처리가 다 되어 있단 말이야.
예. 그래요.
그래서 땀이랑 습기에도 되게 강하고, 예.
여기 이게 끼고 할 때 편하겠는데?
그 수술장갑 만든 회사랑 협업해서 만든 거라서 내구성이 굉장히 튼튼해요.
아, 그렇구나.
한번 껴보세요. 스몰이 있고 미디움이 있어요.
사이즈는 있고,
근데 진짜 짱짱해요. 별명이 징글이에요.
아, 좀, 예, 좀, 진짜로?
징글징글하게 빵꾸가 안 나. 예, 그래서 징글이에요, 별명이.
어, <laughs> 예, 그렇구나.
얘도 많이 나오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자랑거리 샤워만으로도 때가 그냥 싹 녹아.
예, 예. 아, 예.
각질 제거 잘해주고 피부까지 보호해줘요. 자, 얘는 끈 달렸고, 자, 얘는 부드러우면서 시원한 거. 피부 타입이 약하고 연약하신 분들, 그 다음에 이태리 타월처럼 빡빡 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시원시원해요.
잘 늘어나네.
기가 막히게 시원해. 그 다음 끈 달린 것들이 딱 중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아,
부드러우면서 시원해. 그래서 이제 5월달 이제 어버이날 있잖아요.
예.
저 어머니 이제 선물해드리려고.
아,
그 다음에 발 뒤꿈치 미인 되시는 발밀이 종류별로 다 있고요. 네.
발밀이에요, 이게?
책갈 써는 것처럼 생겼잖아요.
그래, 난 책갈인 줄 알았어요.
<laughs> 얘는 이제 굳은 살, 각질이 심하신 분들은 이걸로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이거 독일 정식 수입품이거든요.
예, 예. 아, 예.
이 홀로그램 스티커가 없으면은 거의 다 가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그냥 묻어서 나와요.
아,
그 다음에 유성 그런 매직 같은 것도 손에 묻었을 때 지울 수도 있고.
음, 그런 거구나. 아, 이게 옛날에 뭐 돌 그런 걸로 했는데, 이거는 이런 걸로 했네.
네, 저희 돌도 이렇게 돌도 판매하고 있는데 이것보다 얘가 곰팡이 제거제.
예, 예.
1년 된 실리콘 곰팡이도 싹 다 지워줘요.
아,
제가 여기 끝에 공용 화장실, 남자 공용 화장실 양치를 하는데 너무 시커먼 거. 그래서 속이 울렁거렸는데 제가 아줌마한테 부탁했잖아요. 내가 지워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싹 다 지워놨어요. 1년 된 곰팡이도 싹 말살해버리는 아스토니쉬 곰팡이 제거제.
실리콘에 이렇게 붙어있는 거.
네, 실리콘뿐만 아니라 벽지, 타일, 뭐 어디든 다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얼룩 제거제인데, 뭐 흰 와이셔츠에 목대나 손목대, 그 다음에 김치 국물, 뭐 립스틱, 커피, 와인, 뭐 육개장 식사하시고 뭐 흘렸다 뿌려주시고 조금만 애벌 처리해주시면 깔끔해져요.
아, 그게 이게 부분적으로
예, 전세계 1위. 탄냄비, 인덕션, 주방후드, 운동화 빨래, 욕실 청소, 유기그릇, 놋그릇, 악기, 가구, 심지어 자동차 휠까지 닦아주는 천연 제품 시든테크린.
운동화도 돼요?
얘는 이 바닥 한번 보시면은 줄눈도 5년 동안 묵은 줄눈인데 반 닦아놓은 거예요. 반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미국, 영국, 독일, 일본, 호주 판매 1위예요. 유럽 세제협회에서도 인증받은 제품. 얘 하나 있으면은 가격은 19,000원, 뿌려주는 거는 14,000원. 얘네들이 14,000원. 유리창 클리너, 화장실 클리너, 그 다음에 변기 안에 각종 유해세균들 살균해주는 변기 클리닝 젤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청소가 쉬워집니다. 청소가.
청소가. 아.
전 세계 1위 수세미.
사장님, 화장실에 욕실에 놨을 때 좀 향나는 비누 있어요?
얘가 다 10,000원, 작은 게 8,000원. 한번 발라보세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는 몸에 바르는 거야?
자, 발 뒤꿈치 갈라지고 얼굴 몸 자주 트시는 분들 바르면 되게 좋은데 입술 빼고 다 발라도 돼요.
아니면 핸드?
145년 됐고 이태리에서 모르면 간첩 소리 듣는 국민 바디크림.
파우더 향 난다.
네, 고급진 파우더 향이고 끈적임이 없어서 발림성이 되게 좋아요.
괜찮네, 느낌은.
네. 사계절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거 좋다.
올리브영에서 지금 하나에 30,000원인데 저희 지금 1+1 행사 중입니다.
얼마예요?
저희는 두 개 드려요, 하나에. 그래서 이렇게 교차하셔도 돼요.
15,000.
얘는 샤워 크림, 얘는 바디 크림. 얘는 이제 샤워하실 때 샤워만으로도 로션 바른 효과처럼 보습력이 되게 좋아요.
이게 샤워 크림이네.
네, 이게 샤워 크림, 얘가 바디 크림.
바디 크림.
네. 그러니까 올리브영에서 이거 하나 가격으로 얘를 하나 더 드리는 거죠. 얘는 50% 할인인데 세탁기 건조기 다 돌리셔도 돼요.
예.
뒤에 미끄럼 방지가 얼마나 좋냐면은
향은 얘도 좋아요. 얘도 좋고. 얘 많이 나가요.
한 번 정착하면 얘가 움직일 생각을 안 해요.
아, 이게 저거 물 흡수력.
네, 물 흡착력이 너무 좋아요.
아, 싹싹 빨아들여?
네, 예, 맞아요. 침대형이라서 샤워하시고 보통 우리 나와서 물기 막 옆에 또 떨어지잖아.
예.
거기 닦을 때 좋아요.
아, 요거는 얼마예요? 미국 거네?
얘는 15,000원.
15,000원.
아, 이걸로 닦는 거예요?
네, 전 세계 1위 클리너인데, 자, 이렇게 탄 냄비나 뭐 오염 부위가 심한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탄 프라이팬, 인덕션, 주방 후드, 운동화 빨래, 욕실 청소, 유기그릇, 윗그릇, 악기 가구 다 닦아요.
아니, 이 장갑은 뭐예요?
장갑 샤워 타월인데 하얀색들은 천연 오가닉 유기농으로 만든 거라서 안심하게 쓰셔도 돼요. 순면이에요. 그러니까 각질 케어도 잘해주고 피부까지 보호해줘요.
이게 장갑 이렇게 하는 거잖아.
네, 맞아요.
한쪽만 이렇게.
이거 괜찮? 여기 요것도 있다. 양말. 열 컬레에 13,000개, 열 컬레에 13,000원이야. 면.
예, 순면이에요.
이런 거는 얼마예요?
5,000원씩이요.
아, 여기 써 있구나. 5,000원. 아.
이거는 1,500원, 7개에 10,000원. 이런 양말은 7개에 10,000원. 전부 이런 양말도 7개에 10,000원씩이네. 짧은 것도 7개 10,000원. 요 좀 중간 사이즈.
비싼 거 아니야? 엄청?
7개 10,000원.
국산이라서요.
2,000원밖에 안 하네.
아, 1,500원. 이것도 7개 10,000원인데.
11개 사면 뭐 15,000원.
괜찮은 것 같은데. 모양도 여러 가지네. 요런 거는 없어요? 이런 거.
이게 다 종목이에요.
아, 스타킹? 스타킹. 이게 면이 아니고. 아, 요 좀 짧은 게 있구나. 그러니까 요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반짝이구나. 요것도 얇은데? 요거는 얼마씩 해요?
2,500원이요.
요건 좀 비싼 거네, 그치?
면이래 좀.
1,500원.
어서 오세요. 남자 거요, 아니면 여자 거 있고 벌지 있고 밑에 있고.
일단은 가봅시다. 이쁘지? 손뜨개 이게 직접 뜬 거래. 10만 원이래.
어?
10만 원. 이쁘긴 하다. 아유, 너무 이뻐갖고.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지 이쁘긴 너무 이쁘네. 내가 한번 들어보면.
응.
모자도 다 뜬 건가 봐. 세상에. 모자도 뜬 거네. 여기 이 이름이나 찍어주세요. 컨트리.
오늘은 고투몰에서 순면 양말부터 시작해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원피스, 바지, 그리고 주방 욕실 필수 아이템까지 다양한 상품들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